나이를 넘어선 유혹. 50대 여성인 저에게 30대 남성과의 선이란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황혼의 일탈이라며 손가락질하고 사회적 시선은 차가운 벽을 세웁니다. 하지만 내 마음의 욕망이 멈추지 않는다면 그 답은 하나입니다. 이 영상은 연하의 남성과 연애하고 있거나 연애를 상상하는 모든 분들에게 마음의 치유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무거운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죄책감 없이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단순히 유혹의 기술이 아닙니다. 나이를 넘어선 사랑을 당당하게 완성하는 세 가지 심리적 방법을 공개합니다. 용기 있는 당신만 지금 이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죄책감의 짐을 버리는 순간, 나는 이래도 되나? 30대와 선을 넘기 전 50대 여성을 짓누르는 가장 무거운 짐은 죄책감입니다. 그것은 남편에 대한, 자식에 대한, 혹은 우리 나이에 걸맞은 행동에 대한 사회적 압박입니다. 하지만 묻고 싶습니다. 우리 나이의 사랑은 열정이 아닌 위로입니다. 그것은 상처를 보듬는 따뜻한 온기이며 비어버린 둥지 속에서 잃었던 나를 찾아주는 활력입니다. 죄책감의 짐을 내려놓는 순간 당신은 비로소 한 명의 매력적인 여성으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금기. 과거를 꺼내지 마세요. 당신이 30대에게 끌리는 이유는 젊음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의 에너지를 원합니다. 당신은 오랜 세월 속에 쌓아온 인생의 지혜와 경험이라는 압도적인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매력은 과거라는 이름의 무게가 실리는 순간 무너집니다. 30대는 당신의 삶의 무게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현재의 매력과 경험에서 오는 여유를 원합니다. 과거의 남편 이야기, 지난한 자식의 고통, 경제적 불안함 등 당신의 과거를 그와의 대화에서 절대 금기로 두세요. 대신 그의 취향을 공유하고 그의 새로운 세계에 호기심을 보이세요. 과거를 내려놓고 현재를 즐기는 여자만이 연하의 남성과 선을 넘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금기. 엄마의 지갑을 닫으세요. 나이차 연애에서 가장 쉽게 무너지는 금기는 물질적 관계입니다. 당신이 엄마의 지갑을 여는 순간 관계는 사랑이 아닌 보상으로 변질됩니다. 데이트 비용을 전적으로 부담하거나 물질적인 도움을 주는 행위는 관계의 대등함을 해치고 당신의 자존감을 갉아먹습니다. 관계는 대등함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그의 젊은 에너지, 새로운 지식을 당신의 경험과 지혜로 보답해야 합니다. 물질적 지원 대신 삶의 멘토이자 매력적인 동반자의 역할에 충실하세요. 당신의 지갑이 닫히는 순간 당신은 진정한 사랑을 찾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비밀. 나이 듦을 당당하게 인정하세요. 젊은 척하려 애쓰지 마세요. 50대의 사랑은 20대의 모방이 아닙니다. 당신의 연륜에서 오는 성숙함과 흔들리지 않는 자존감 자체가 30대에게는 가장 큰 매력입니다. 잔주름 속에는 수많은 이야기와 드라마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을 숨기려 할수록 당신의 매력은 빛을 잃습니다. 그들과의 관계는 당신의 자존감 확인용이 아닌 삶의 활력소여야 합니다. 당당하게 나이 듦을 인정하고 지금 이 순간의 나를 사랑하세요. 그 용기가 당신의 사랑을 완성할 것입니다. 나이를 넘어선 당신의 사랑 응원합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통해 당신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채우세요. 당신의 경험과 조언을 댓글로 나눠주십시오. 당신의 행복을 스스로에게 허락하세요. 위의 이야기는 50대 여성이 30대 청년을 수영장에서 만나면서 사랑의 싹이 트고 멋지게 쟁취한 사연의 재구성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